앉았을 때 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거나 누웠을 때 발이 한쪽으로 틀어지시나요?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지면 허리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반대 방향으로 틀어지며 허리 통증이 발생돼요. 또한 무릎을 구부려 앉을 때 골반에 찝힘과 통증이 생기게 돼요. 골반 틀어짐을 알아보는 테스트예요. 누워서 고개를 들어 발을 봤을 때 사십오 도 각도에 가깝게 있다면 정상, 한쪽 발이 더 누워 있다면 골반이 틀어진 거예요. 틀어진 골반 맞춰주는 운동이에요. 누워서 양손을 배 위에 놓고 무릎을 세우고 반대쪽 다리를 엇갈려준 후 무릎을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무릎에 올린 발을 아래로 눌러주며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가슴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 왼쪽 골반과 허벅지 바깥쪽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에 집중해주세요. 상체가 틀어지면
Oh no!
호흡은 천천히 조금씩 길게 내쉬어 주시고 십오 초 동안 스트레칭 해주세요. 골반이 걱정되는 친구에게 댓글로 태그해서 알려주세요. 안녕! 앉았을 때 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거나 누웠을 때 발이 한쪽으로 틀어지시나요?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지면 허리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반대 방향으로 틀어지며 허리 통증이 발생돼요. 또한 무릎을 구부려 앉을 때 골반에 찝힘과 통증이 생기게 돼요. 골반 틀어짐을 알아보는 테스트예요. 누워서 고개를 들어 발을 봤을 때 사십오 도 각도에 가깝게 있다면 정상, 한쪽 발이 더 누워 있다면 골반이 틀어진 거예요. 틀어진 골반 맞춰주는 운동이에요. 누워서 양손을 배 위에 놓고 무릎을 세우고 반대쪽 다리를 엇갈려준 후 무릎을 바닥 쪽으로 내려주세요. 무릎에 올린 발을 아래로 눌러주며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가슴은 하늘을 향하게 하고 왼쪽 골반과 허벅지 바깥쪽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에 집중해주세요. 상체가 틀어지면
Oh no!
호흡은 천천히 조금씩 길게 내쉬어 주시고 십오 초 동안 스트레칭 해주세요. 골반이 걱정되는 친구에게 댓글로 태그해서 알려주세요. 안녕!